여러분, 서준서운의 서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WWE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케이지 매치. 네, 그리고 다음 존시나, 제가 존시나고 그 다음에는 트리플 H로 하죠. 네, 장소는 스맥다운에서 합시다. 네. 케이지 매치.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. 세자로 나왔네요. 달리기 기본 방향 중 한쪽으로 화면을 밀면 달려갑니다. 케이지 내려와야죠. 내려옵니다. 쭉쭉 내려옵니다. 케이지 내려오는 장면도 멋있어요. 내려왔습니다. 이제 첫 번째 슈퍼스타 존 시나의 등장입니다. 되게 현실적이네요. 다음 트리플 H의 등장입니다. 오, 트리플 H의 모습. 오, 입에서 물을 뱉고 물병을 가져오는 트리플 H입니다. 이제 경기 시작해야죠. 네. 네. 네, 됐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다시 잡아. 나 같이 잡았어. 됐어. Oh my God. Nice. Splash. 아, 실패. 다시. 근데 뒤에서 어떤 사람이 포스터로 You can't see me라고 해놨는데요. 네. 저를 응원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. 땅. Spear. 됐어. 내가 이겨, 내가 이겨. 다시 잡아. 오, 오.
오케이, 다시. 오, 역시 같은 기술이었네요. 오케이. 우후. 시그니처, 시그니처. 네, 존 시나 You can see me 보여줄 건가요? 와, 네, 갑니다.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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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 존 시나 I'm not your sucker. 네, 이제 카운터로 올라갔는데 지금 트리플 H 위로 올라왔어요. 존 시나, 아, 실패. 트리플 H 이제 자랑을 하는데. Oh my god! 뭡니까? 존 시나의 AA 들어갑니까? 들어갔습니다. 경기 끝났습니다. 너무 짧지 않습니까? 경기 너무 쉽게 끝났습니다. 그렇지, 끝났죠. 끝났습니다. 우후! 수고하셨어요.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? 저는 정말 신기합니다. 와우. 이상 서준서훈의 서준이었습니다. Excellent!